어우, 잘 나온다.
돼요.
그럼요.
근데 이거는 뭐 조립하고 뭐 할 게 없이 <laughs> 다 돼 있어서 그냥 이게 원래 이게 조금씩 이제 방향이 있어요. 날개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6045 그리고 여기는 6045R이라고 써 있거든요. R이라고 써 있는 거죠. 오른쪽.
그래, 한 번만 날개 하나만 또 풀었다 폈다 하는 거만 한 번만.
오른쪽. 이걸로는요, 요 아래를 잡아주셔서 이렇게 딱 맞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
저거 봐야 될 거야. 은색하고 검은색 너트 구분돼 있고.
끼실 때도 여기 맞춰서 껴주시고, 그래서 나 돌아가는 것도 이거는 저희가 정방향 돌리는 것처럼 돌아가는데요.
저걸 가까이 찍어요.
이거는 반대로 돌리시면 돼요. 매뉴얼상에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조정을 하라고 나와 있어요. 안테나 방향이 이렇게 잘 잡힌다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요거는 따로 충전을 여기다가 마이크로 핀 연결하셔가지고 충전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요거 아까 충전기 연결하셔가지고 연결하시면 충전하시면 돼요. 끼실 때 뒤에 맞춰서 넣으시고 눌러서 끼시는 거예요. 꽉. 이거 풀으실 때는 이걸 돌려가지고 이 칸에 맞추시면 열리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잘 안 열려요. 잘 안 열려서 이 여는 공구가 따로 있어요. 이걸 여기다 걸으셔가지고 당기면 이제 걸립니다. 근데 이제 숙달 되시면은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 붙잡고 열면 이렇게 거시면 되고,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맞춰가지고 이게 넣다가 여기를 누르면은 시동이 바로 걸려요. 아, 시동이 걸리는 게 아니라 이 전원이 켜집니다. 그러니까 최대한 여기 누르지 마시고, 이 스위치를 누르지 말라는 소리고요.
그 멘트 하나
뒤에
네.
사랑이 바뀌네.
맞추셔가지고 꽉 눌러서
네,
잠그시면 됩니다. 잠그신 다음에 이 양쪽 부분을 이렇게 좀 눌러서 꽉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되면은
할 때는 이런 보트 저거 RC 보트 저거 무조건 되는데 저거는 안 바뀌는 거예요.
키는 거는 그냥 이렇게 눌러서
이것도 아마 저기를 쓸 거예요. 저기 빼고 AC 하는
화면 들어오면서 켜집니다. 이 상태에서 가만히 냅두시면은 지금
그 체육관에서.
되고 있거든요. 이 수평을 잡고 있어요. 이 수평 잡고 난 다음에는 나중에 가셔서
그렇게까지 많이 안 하는
이라는 말이 vertical calibration이란 말로 바뀝니다. 들고 돌다 보면. 첫 번째 하는 것부터 찍죠.
이것도 몇 개 떠야 돼.
네.
It doesn't make you strong, it doesn't make us weak. Tongue tied to service like shy preteens. I could only breathe to believe I'm alone. Wait to give you my heart. I found you in pieces, you've been torn apart. A million one reasons to end before you start.
Deep down I knew, no matter what it meant, it'd be me and you.